안녕하세요, 캡틴박입니다. 오늘은 출근하기 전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 건데요. 조종사가 되려면 어떤 학교, 어떤 전공을 하면 유리한가요? 조종사가 되려면 어떤 과목을 잘하면 되나요? 지금 비행을 벌써 시작하신 구독자님께서 태국에 한국인이 사업용 면장을 따가지고 태국에 부기장 초기 입사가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질문, 조종사가 되려면 어떤 학교, 어떤 전공을 하면 유리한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학교나 전공은 크게 무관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그 항공사 면접에 있어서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게 항공사 면접이 조종사 면접이라는 것도 역시 그 일반 회사 면접하고 공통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면접관들이 일단 흔히 말하는 명문대학교 출신들은 선호를 합니다. 왜냐하면 더 지능이 높다거나 더 성실도가 뛰어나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흔히 공부 열심히 해서 흔히 말하는 명문대 가면 취업하기 좋다, 그런 게 이제 조종사 취업하는데도 분명히 적용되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호학과 나오신 분도 취업하신 경우를 봤고, 불가리아 친구 같은 경우는 의사를 하다가 아프고 다친 거를 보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자기 적성에 안 맞는다 하여 이제 비행학교로 온 친구가 있었어요. 지금 그 친구도 737 조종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전공은 어떤 전공을 하시든지 4년제 대학 졸업자만 있으시면은 지원 가능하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주로 이제 뭐 영어 성적이라든지 아니면 면접 때 성실해 보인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더 가산점이 되는 것이지 전공 때문에 그렇게 영향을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면 일단 학점 이수제 대학교는 조종사 취업하는데 아무래도 불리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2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다음에 방송통신대학교에서 4년제 학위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사이버대학교로 4년제 학사 학위를 받으시면 서류 심사에서 많이 떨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학점 이수제 학사 학위는 거의 국내에서는 대한민국에 있는 항공사에서는 인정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모든 학점 이수제를 제외한 모든 학교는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초등학생 구독자님이 질문 주셨어요. 조종사가 되려면 어떤 과목을 잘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일단 제가 이제 생활해보면서 요런 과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역시 영어, 국어, 과학 뭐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과목 열심히 해주실 것 같고, 네. 지금 비행을 벌써 시작하신 구독자님께서 태국에 한국인이 사업용 면장을 따가지고 태국에 부기장 초기 입사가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답변을 드리면 이전엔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여기 저가항공사 LCC의 low-cost carrier 항공사에 한국인 부기장으로 신규 채용하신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현재 현황을 말씀드리면 지금 태국에도 조종사를 꿈꾸면서 이제 사업용 면장까지 취득하신 분이 현재 태국에서 추정하는 바로는 1000명이 넘는 인원이 있대요. 그래서 태국 국토부에서 외국인 조종사 채용을 지금보다는 좀 줄이자라는 그런 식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현재 이제 태국 항공사에는 외국인 비율을 20%를 넘지 못하게 한다는 그런 규정이 있대요. 그래서 근데 그 비율을 줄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추세가. 그래서 그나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력직이라서 한국에서 이제 에어라인 생활을 했던 경력이 있기 때문에 입사를 하는데 좀 용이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신규 채용 같은 경우는 아마 당분간은 태국 현지 조종사 위주로 채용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태국은 그렇습니다. 미국의 웨스턴 미시간 대학의 항공조종과가 괜찮아 보여서 지원해 보려고 하는데요. 좋은 학교의 기준과 나쁜 학교의 기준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좋은 학교랑 나쁜 학교가 따로 있다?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서류 심사하시는 분들 보시기에도 미국에 있는 대학이면은 영어는 잘 하시겠네. 미국에 있는 대학을 졸업하셨으면 영어는 잘 하시겠네. 라는 좋은 인상을 받겠지만 미시건 조종학과? 잘 모르겠어요. 네. 정말 누가 들어도 알 수 있는 학교들 있잖아요. 그래서 있죠. 스카이라고 하나요? 스카이라는 학교를 나왔다든지 아니면 미국의 명문대학교, 영국의 명문대학교 다 알려진 데 있잖아요. 하버드나 예일 그런 데를 나온 분들은 정말 가산점 있겠지만 그렇게 정말 유명한 학교가 아니면 제 생각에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 항공학과에서 공부를 해서 비행 면허증을 취득한다면 면허증을 따는데 평균적인 시간과 이수 과정, 면허증의 특성 등이 있나요? 예를 들어서 여객기 면허 등등등. 네, 일단 이제 비행을 이분은 아직 시작을 안 하셔서 질문 주신 것 같은데요. 일단 비행을 시작하시면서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지를 아시려면 일단 조종사 면장으로는 자가용 면장, 계기용 면장, 그리고 단발기 사업용 면장, 그리고 쌍발기 사업용 면장, 이렇게 네 가지 자격증을 기본적으로 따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비행시간은 국내 같은 경우에는 250시간이 최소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250시간 이상 비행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 외에도 그 항공무선통신기사 자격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조종사가 관제사랑 기본적으로 교신을 무전기 갖고 교신하기 위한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필요하고, 그리고 조종사 신체검사 1등급이라는 신체검사 1등급 신체검사 자격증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 성적이 필요한데 그 뭐 토익 토플을 요구를 하는 항공사도 있고요. 그냥 조종사 EPTA라고 해서 조종사 영어 등급만 요구하는 항공사도 있습니다. 면허증의 특성들 물어보셨는데 특성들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거는 이렇게 있는 거고 이렇게 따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기본적으로 지원이 안 되는 것이죠. 네. 세 번째 질문, 항공학과에서 요구되는 면허증을 따고 졸업 후에 바로 항공사에 취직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공군이나 해군에 지원해서 뭐 군 비행기를 뭐 10년을 하다가 퇴임하고 항공사에 취업하고 싶은데 취업에 관해서 어떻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공군이나 해군에 이제 조종사로 이제 지원을 하실 때는 조종사 자격증이 물론 있으면은 좋겠지만 없어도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자, 네 번째 질문. 안경 쓴 교정 시력이 0.6, 0.7이 안, 안경 쓴 다음에 교정 시력이 0.6, 0.7밖에 안 됩니다. 라식이든 라섹이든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조종사 시력이 얼마나 돼야 되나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그 조종사는 단순히 일반인 그 시력 검사하는 뭐 1.0, 0.7 이렇게 수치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조종사 그 시력 검사는 되게 특별한 것들을 많이 해요. 주변시 검사라는 것도 하고, 사이안이라는 검사도 하고, 그리고 굴절률 검사라는 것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눈은 그 일반인보다 굉장히 정확하고 좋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그 안과에 가셔서는 검사가 불가능하시고요. 그 항공 그 네이버에다가 그 항공 신체 검사라고 치시면 그 항공 전문의 자격증을 갖고 계신 의사분들이 운영하시는 병원들이 국내에 몇 개 있습니다. 그런데 가셔서 검사를 받아보셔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라식이나 라섹을 하시면 취업이 안 되는 항공사도 있고요. 기존에 그런 수술을 해서 한 다음에 교정 시력이 괜찮으면 취업이 되는 항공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한 거는 말씀드린 대로 항공 전문의가 그 검사를 정확하게 말씀드린 여러 검사들을 하셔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라식을 하면 취업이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라식을 한 다음에 취업이 될 수 있는 눈이 있는 것인데, 그게 취업이 가능한지를 아시려면 항공 신체 검사를 받아가지고 주변시 검사, 사이안, 굴절률 검사까지 받아서 조종을 할 수 있다라는 항공 전문의의 소견이 있어야지만 조종사가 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시력이 몇 이상 되면 되나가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질문 주시면 답글에 항상 항공 전문의를 가서 검사받아보고 상의하세요라고 답변을 드리는데, 군 조종사가 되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아버지 친구분이 캐나다에서 헬기 자격증을 따셨는데 이걸로 대한항공 부기장으로 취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헬기 자격증을 따고 대한항공 부기장으로 취업하신 분들이 있죠. 근데 이제 제가 헬기는 회전익이라고 하고요. 저희 다른 여객기나 다른 비행기들 고정익이라고 해요. 그래서 회전익 자격증하고 고정익 자격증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헬기 조종을 하시다가 그 에어라인에 입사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고정익 자격증을 따로 또 돈을 들여서 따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 조종사 되시려면은 그 헬기 자격증부터 따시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여섯 번째 질문. 조종사가 안 된다면 항공관제 쪽으로도 생각 중인데 여러 관련 유망 직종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관제사도 지금 굉장히 경쟁력이 높고요. 항공대의 관제학과 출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리고 또 군에도 그 관제를 하시던 분들이 이제 제대하시고선 취업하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쪽도 취업하시기가 굉장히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종사 자격증 가지고 조종사 말고 다른 일을 이 자격증으로 하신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라인 조종사가 안 된다면 네, 유망 직종이라고 할 만한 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릴 때 중이염이 있으셔가지고 우측 청력이 일반인보다 조금 떨어지는 수준이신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에미레이트 항공사의 부기장 중에는 보청기를 착용하고 근무하는 분들이 있다고 들으셨대요. 청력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으셨대요. 그리고 항공신체검사를 받으셨는데 조건부 합격을 받으셨답니다. 자, 일단 조종사 신체검사 등급이 나오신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일단 조종사를 하실 수 있는 거죠, 법적으로. 조건부 합격을 받으셨잖아요. 이 경우에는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 신체검사, 항공신체검사를 받으셨는데 자격증은 나왔는데 조건부 합격을 받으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분들 취업을 하셨어요. 항공신체검사에서 아무 문제가 없이 합격을 하신 분들하고 경쟁에서 이긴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근데 같은 조건이었으면 못 이겼을 거예요. 그분들이 영어도 더 잘하고 면접도 더 잘 봤기 때문에 그걸 극복을 한 것이지, 일단 서류 심사라든지 면접에 있어서 분명히 이것은 불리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항공신체검사 등급이 있긴 하지만 조건부 합격이라면 이제 신체검사에 뒤에 이제 또 써 있어요. 뭐 이런 부분이 좀 몸에 문제가 있다고 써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일단 정말 이분은 너무 조종사가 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이 정도로 하고 싶으시면 가능합니다. 제가 본 분들을 봐서 말씀을 드리면 가능합니다. 제가 이제 이메일이나 답글을 통해서 받았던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봤습니다. 일단 비행을 시작을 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제가 기도드리겠고요. 응원 드리고 아무튼 댓글로 질문 많이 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비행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 분들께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